몸과 마음이 함께 가야 길이 열린다. 남악 회양 선사의 소와 수레 이야기. 첫째, 멈춰 선 수레. 어느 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무거운 짐을 실은 수레를 몰고 가다가 소가 멈춰 서자 화를 냈습니다. 이 게으른 놈, 왜 안 가? 그는 수레만 두드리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나 수레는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지나가던 스님의 말씀. 그때 한 노스님이 그 길을 지나가다 그 모습을 보고 다가왔습니다. 농부여, 수레가 가지 않는다면 왜 수레를 때리는가? 농부는 의아해하며 말했습니다. 소가 말을 안 듣는데 수레라도 움직여야죠. 스님은 고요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수레가 가려면 소가 움직여야 하지 않겠는가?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몸이 어찌 길을 갈 수 있겠는가? 셋째, 깨달음의 순간. 그제야 농부는 깨달았습니다. 문제는 수레가 아니라 소였다는 걸. 그처럼 사람의 삶도 그렇습니다. 겉으로만 바꾸려 하고 안의 마음을 다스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는 부드럽게 소를 이끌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함께 가자. 넷째, 행의 길. 남악 회양 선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소와 수레는 몸과 마음과 같다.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을 살피고, 마음이 막히면 몸을 조용히 하라. 수행은 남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소를 깨우는 일입니다. 다섯, 한 줄의 깨달음. 몸이 멈추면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이 어지러우면 몸을 고요히 하라. 소와 수레가 함께 갈 때 비로소 길이 열린다. 남악 회양 선사는 말씀하셨습니다. 소가 움직이지 않는데 수레만 때려 무엇하리. 몸은 마음의 수레이고 마음은 소와 같습니다. 겉만 고치려 하면 아무 변화도 없지만 마음을 다스리면 삶의 길이 다시 열립니다. 오늘 내 안에 소를 부드럽게 이끌어 보세요. 출처, 남악 회양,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